나는 자랑스러운 태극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경상북도는 이십칠 일 경북도청 다목적홀에서 제육십오 회 경상북도 문화상 시상식을 가졌습니다. 올해 수상자는 문학부문 권영호 한국문인협회 경북지회, 체육부문 오종환 김천시청 배드민턴 지도자, 언론부문 송이호 언론중재위원회 언론중재위원, 문화부문 이규섭 이규섭 세무회계사무소 대표, 공연예술부문 류재신 한국국악협회 경상북도지회 수석부회장 등 다섯 개 부문에서 각각 수상했는데요. 제육십오 회 경상북도 문화상은 각 분야 전문가로 구성된 심사위원회에서 엄정하고 공정한 심사를 거쳐 분야별 활동 실적, 지역발전 기여도 등의 공로를 인정받아 최종 수상자 다섯 명을 선정했습니다. 체육부문 오종환 김천시청 배드민턴 단장은 천구백팔십삼 년 선수로 입단해 십 년간 선수로 활동하며 구십이 년부터 코치, 감독을 거쳐 이천오 년부터 현재 김천시청 배드민턴 단장으로 경상북도 체육발전에 노력했습니다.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는 수상하신 분들의 노고가 있었기에 지금의 문화 경북이 있다며 올해는 특히 APEC 정상회의가 개최되는 만큼 문화 APEC으로 성공리에 개최될 수 있도록 수상자 여러분들이 각자의 분야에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드린다고 당부했습니다. 뉴포커스티비 김현심이었습니다.